자, 1020번 문제 봅시다. 자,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푸는데, 자, 원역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일단은 그 2차 방정식을 우리가 일단 세워야 돼. 자, 요렇게 생긴 애라 하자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란 거죠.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 요렇게 잡읍시다. 이 상황에서 원역이는 뭘 잘못 봤다? 일단 원역이부터 이 자식 이거 x의 계수 잘못 봤대. 그럼 원역이는 아마 얘를 a prime x 플러스 b로 봤던 얘기겠죠. 이렇게 하고 풀었더니 뭘 얻었대? 마이너스 2 또는 6을 해로 얻었다는 거잖아. 맞습니까? 하다 발음도 힘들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6은 그리고 최고차항 1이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되겠죠. 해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2차 방정식의 body, 몸을 우리가 구현할 수 있다는 거야. 얘를 정리하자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는 0이 되는데 얘가 바로 누구야? 얘하고 똑같은 애잖아. 근데 잘못 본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중요한 건 뭐다? 얘가 지금 얘는 똑바로 봤단 말이야. 우리 원혁이가. 사랑의 원혁아. 그럼 b는 얼마라는 겁니까? 얘 있잖아요. 마이너스 10이라는 거야. 이해 갔죠? 자, 이제 지안이 봅시다. 자, 우리 지안이는 또 어떤 사고를 쳤을까? 에헤이, 금 봐라. 금 꼬라지 마라. 힘이 없어. 상수항을 잘못 봤대. 그럼 얘는 1x제곱 플러스 1차항의 계수는 똑바로 봤는데 상수항 잘못 봐서 b prime으로 잡겠죠. 근데 이 근이 뭐라는 거야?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이 나왔다는 거야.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, 친구들? 그러면 또다시 뭐합니까? 얘를 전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. 그거 이해 갔지? 근데 얘는 좀 편하게 하자, 얘들아. 어떻게 할 거냐면, 쌤이. 이거 이제 자꾸 풀락하면 짜증나잖아. 해가 이거니까 빼기 얘를 하겠죠. 그리고 이렇게 적어놓고 해가 이거니까 x 빼기 얘를 하겠죠. 요렇게 될 거 아니야. 최고차항 1이고. 이까지는 이해 갔죠, 친구들. 그리고 마이너스 풀어버리자. 풀어버리면 x 더하기 1 보죠. 마이너스 루트 3 요렇게 될 거고, 갈로를 이렇게 쳐놓게. 왜 그런지 곧 기다려. 조금만 기다려봐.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3 요렇게 되겠죠. 자, 여기서 뭐랄 거냐. 결합법칙. 여기 갈로 쳐도 상관이 없잖아, 얘들아. 이해가지? 우리가 곱셈 공식 전개에 있어서 이거 있잖아, 쉬운 거. X 플러스 a, x 플러스 b 각각의 1차항인데 이 계수가 1일 때 이때 얘 전개식은 어떻게 되죠? X제곱에다가 두 상수항의 합에 x 붙이고 두 상수항의 곱이 되잖아. 얘를 써서 전개하자는 말이야. 그럼 좀 더 편하잖아, 얘들아. 이해갔어? 그럼 x제곱에 플러스 어떡합니까? 두 상수항의 합이지. 그럼 1마 루트 3 더하기 1 뿔 루트 3 이거에 x 될 것이고 더하기 두 상수항의 곱인데 오 개꿀. 왜냐면 합차 공식이니까. 그래서 이걸 쓰자라는 얘기야. 계속 계산하려면 힘들잖아, 얘들아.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?
X제곱 날라가죠. 플러스 2x에다가 얘가 1 빼기 3 될 거니까 맞죠? 1의 제곱 빼기 3, 루트 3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 됩니까? 이렇게 만들어진데 우리가 지안이한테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뭡니까? 얘가 1차항의 계수는 기똥차게 똑바로 봤단 말이에요. 이해갔습니까? 지안이한테 얻는 게 a는 2라는 거, 이 정보 없겠지. 처음에 2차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야. 자, 봅시다. X제곱 a가 2니까 플러스 2x, b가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2는 0 될 거야. 얘 인수분해 이쁘게 되나요? 봅시다. 2, 6에 12. 아우, 쉣. 자, 아, 아니구나. 근을 구할 필요 없죠. 쌤, 미안하다. 집중 좀 할게. 자, 2차 방정식을 구하는 거지. 해는 구할 필요가 없네. 오, 나이스 샷. 그럼 얼마 답은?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2는 0이 될 거야. 쌤이 문제를 너무 꼼꼼히 안 봐서 사과할게. 반성할게. 근을 구하려고 했는데 근을 구할 필요가 없이 그냥 방정식 자체를 구하는 문제인 거죠. 그리고 친구들아, 는영 적는 습관 좀 들여놔야 돼. 쌤 학원에 있는 친구들 보면 는영을 안 적는 그런 사악한 무리 집단들이 있단 말이야. 하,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. 그러면 안 된다 얘들아. 이해갔지? 얘와 얘는 완전 다른 거야 얘들아. 그거를 본인 스스로 에이 아깝다 이지랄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얘는 2차식이야. 값을 구하는 거고 얘들아. 얘는 는이 있으면 2차 방정식으로서 이 등식을 참으로 만족하는 x를 구하는 거야. 이 두 개는 완전 다른 애니까 는영, 이 방정식을 구하라 하면 는영, 2차식을 구하라 하면 어떻게 는영, 등호를 적으면 안 되는 거고 꼭 구분해야 돼. 중요한 거다.